손님들뿐만이 아니라 탁자에 붙어서 시중을 들고 있는 하인들까지도 똑같은 것을 느꼈다. 그리고 빛나는 얼굴을 한 미인인 엘렌과 혈색이 좋은 살찐 행복한 듯한 어쩐지 안절부절 못하는 것 같은 삐예르의 얼굴을 들여다보느라고 시중드는 순서를 잊기가 일쑤였다. 촛불의 불빛마저 이 두 사람의 행복한 얼굴에만 집중되어 있는 것 같았다. 삐예르는 자기가 이 자리의 중심이라는 것을 느꼈다. 이 위치가 그를 즐겁게 하기도 하고 또 거북한 느낌도 주었다. 그는 마치 무슨 일에 열중하고 있는 사람과 같은 상태에 있었다. 무엇 하나 똑똑히 보고 이해하고 들을 수가 없었다. 다만 이따금 뜻하지 않게 단편적인 생각과 현실의 인상이 거의 마음속에서 번뜩일 뿐이었다. 이것으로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인가 하고 그는 생각했다. 더구나 모두가 잘도 끝나버렸구나. 이처럼 빨리. 이제 알았다. 이것은 그녀 혼자만을 위해서, 나 혼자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것은 반드시 실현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임이 틀림없다. 저 사람들은 모두 그것을 기대하고 있고 꼭 실현되리라고 믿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어떻게 저 사람들을 실망으로 몰아넣을 수 있겠는가. 그러나 어떻게 해서 이것을 실현시켜야 될까? 나는 모르겠다. 그러나 아무튼 실현된다. 꼭 실현될 것이다. 자기 옆에서 빛나고 있는 여자의 두 어깨를 보면서 삐예르는 생각했다. 그러자 그는 갑자기 무엇인가 부끄러워졌다. 이처럼 모든 사람의 주의를 자기만이 독점하고 있는 것이 남들의 눈에 더할 나위 없을 만큼의 행운아처럼 비치고 있는 것이 쑥스러웠다. 그는 잘생기지도 않은 얼굴을 가진 자기를 그 헬레네를 손아귀에 넣었던 페리스처럼 느꼈다. 그러나 이런 일은 언제나 흔히 있는 일로 또 이렇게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겠지 하고 그는 자위하였다. 그러나 이렇게 되기 위해서 나는 도대체 무엇을 했단 말인가? 그리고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것일까? 처음 나는 바실리 공작과 함께 모스크바를 떠났다. 그때에는 아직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런 뒤에 또 그의 집에서 동거하지 않을 수 없었지 않았는가. 이었고 나는 그녀와 함께 카드 놀이를 했는가 하면 그녀의 손가방을 주어주기도 하고 같이 마차를 타기도 했다. 그러나 도대체 이 일은 언제 시작되고 언제 이렇게 된 것일까? 지금 그는 그녀 옆에 신랑처럼 앉아서 그녀에게 가까움과 그녀의 호흡, 동작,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보고 듣고 또한 느끼고 있는 것이다. 문득 그는 또 이렇게 생각되기도 했다. 뛰어나게 아름다운 용모를 지니고 있는 것은 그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다. 그러니까 모두들 나를 그처럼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자 그는 모두들 놀라는 것이 오히려 신이 나서 가슴을 펴고 고개를 쳐들고 자기의 행복을 기뻐하는 것이었다. 그러자 갑자기 귀에 익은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리고 무엇인가 그를 향해 말을 걸어오고 있었다. 그러나 삐에르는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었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전혀 알아듣지 못하였다. 나는 언제 볼콘스키 공작한테서 편지를 받았느냐고 묻고 있는 거야. 바실리 공작은 세 번째 이렇게 되풀이했다. 자네는 아주 넋을 잃고 있군 그래. 응. 바실리 공작은 빙그레 웃었다. 그러자 모두들 자기와 엘렌 쪽으로 미소를 보내고 있는 것을 보았다. 아니 이렇게 되면 할 수 없지 않은가. 이렇게 모두가 다 알아버리고 말았으니 하고 삐에르는 속으로 생각했다. 글쎄 할 수 없지. 이것은 사실이니까. 그리고 자기도 그 타고난 얌전하고 어린애 같은 미소를 띄우자 엘렌도 방그레 미소 지었다.
언제 받았나? 이것 봐. 올미처에선가? 바실리 공작은 쟁론의 해결을 위해서 꼭 그것을 알아야만 하겠다는 듯한 의조로 이렇게 되풀이하고 있었다. 도대체 이처럼 쓸데없는 것을 지껄이고 생각하고 있어도 좋은 것일까 하고 삐에르는 생각했다. 네, 올미처에서입니다. 하고 그는 한숨을 지으며 대꾸했다. 만찬이 끝나자 삐에르는 다른 사람들을 따라서 엘렌을 객실로 데리고 갔다. 손님들은 뿔뿔이 흩어져 돌아가기 시작했다. 그 가운데에는 엘렌과 작별 인사도 나누지 않고 떠나는 사람들도 있었다. 개중에는 중대한 일에서 그녀를 떼어놓기를 바라지 않는 것처럼 잠깐 그녀 옆으로 다가가서는 배웅을 거절하면서 허둥지둥 도망쳐가는 사람들도 있었다. 외교관은 침울한 얼굴로 잠자코 객실을 나섰다. 그는 자기의 외교계에서의 출세도 삐에르의 행복에 비하면 하찮은 것으로 생각되었던 것이다. 발은 좀 어떠냐고 묻는 아내에게 노 장군은 화가 난 듯 무엇이라고 투덜댔다. 제기랄, 이런 얼간 망둥이 같은 할멈 같으니라고 하고 그는 생각했다. 저 엘레나 바실리예브나 같은 사람은 50살이 돼도 역시 아름다울 거야. 이제는 뭐 축하의 말씀을 드려도 괜찮을 것 같군요. 안나 파블로브나는 공작 부인에게 속삭이듯이 말하고는 힘차게 키스했다. 전 뭐 편두통만 아니라면 좀 더 남아있고 싶지만 공작 부인은 어떻다고도 대꾸하지 않았다. 딸의 행복에 대한 질투가 그녀를 괴롭히고 있었다. 손님들이 전송을 받으며 나가고 있는 동안 삐에르는 오랫동안 엘렌과 단둘이 그 조그마한 객실에서 마주 앉아 있었다. 그는 이제까지의 한 달 반 동안에도 자주 엘렌과 단둘이 한 방에 있은 적이 있었으나 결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입 밖에 내놓은 적은 없었다. 그러나 지금은 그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느꼈다. 그러면서도 그는 마지막 한 발을 내디딜 결심이 좀처럼 나지 않았다. 어쩐지 부끄럽고 이처럼 엘렌의 옆에 앉아있는 것조차 마치 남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 마음이 들었다.
이 행복은 너를 위한 것이 아니다. 마음속의 그 어떤 목소리가 이렇게 말했다. 이 행복은 내가 갖고 있는 그것을 갖지 않은 사람이 마땅히 받아야 할 성질의 것이다. 그러나 무엇이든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래서 그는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는 그녀에게 오늘의 야회는 흡족했느냐고 물었다. 그녀는 언제나처럼 단순한 어조로 오늘의 생일 축하는 자기로서는 가장 즐거운 것의 하나였다고 대답했다. 가장 가까운 친척 가운데의 두서너 사람은 아직도 남아있었다. 그들은 큰 객실에 앉아 있었다. 바실리 공작은 힘이 드는 듯한 발걸음으로 삐에르에게로 다가왔다. 삐에르는 일어나서 벌써 밤도 이슥해졌습니다. 하고 말했다. 바실리 공작은 엄격하게 캐묻는 것 같은 눈초리로 그를 바라보았는데 그것은 마치 그의 말이 너무나 기묘해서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조차 없다는 듯한 태도였다. 그러나 곧 엄격한 표정은 사라지고 바실리 공작은 삐에르의 손을 아래로 끌어당기면서 자리에 앉히고 상냥하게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래, 어땠니, 롤랴? 하고 그는 곧 익숙한 어조로 딸에게 말을 걸었다. 원래 이러한 어조는 어렸을 때부터 자기의 아이들을 귀여워하는 어버이들이 저도 모르게 습득하는 것이지만 바실리 공작은 그저 다른 어버이들을 모방해서 그것을 습득한 것이었다. 그는 또다시 삐에르 쪽을 향했다. 세르게이 꾸즈미치 여러 방면으로부터 하고 조끼 위의 단추 하나를 끌으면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삐에르는 빙그레 웃었으나 이때 바실리 공작의 흥미를 돋우고 있는 것은 세르게이 꾸즈미치의 일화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다. 그것은 그의 미소에 엿보였다. 또 바실리 공작도 삐에르가 그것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다.
바실리 공작은 돌연 무엇인가를 입속에서 중얼거리고 나가버렸다. 삐에르에게는 바실리 공작마저 당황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었다. 이 나이 먹은 사교에 익숙한 신사의 당황한 모습은 삐에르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그래서 엘렌을 돌아다보자 그녀도 역시 당황한 모습으로 그 눈동자는 하는 수 없어요. 당신 자신의 탓인걸요. 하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한 걸음 딛고 넘어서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나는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하고 삐에르는 생각하고 또 엉뚱한 말을 꺼냈다. 그는 세르게이 꾸지미치의 일화를 잘 듣지 않았는데 대체 어떤 이야기냐고 물었다. 엘렌은 미소를 지어 보이면서 자기도 역시 잘 모른다고 대답했다. 바실리 공작이 객실로 들어왔을 때 공작 부인은 중년 부인과 작은 소리로 삐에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물론 저 두 사람은 정말 훌륭한 배필이에요. 그렇지만 이것 봐요. 행복이라는 것은, 결혼이라는 것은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고 중년 부인은 대답했다. 바실리 공작은 부인들의 이야기에는 귀를 기울이고 있지 않은 듯하며 멀리 떨어진 한쪽 구석으로 가서 소파 위에 앉았다. 그는 눈을 감고 졸고 있는 것 같았다. 그러더니 꾸벅하고 고개를 떨어뜨리고 나서야 제정신을 차렸다. 알리나 하고 그는 아내를 불렀다. 둘이서 무엇을 하고 있나 좀 가봐요. 공작 부인은 문으로 다가가서 의미 있는 일부러 꾸민 듯한 얼굴을 하고 도 옆을 지나치면서 객실을 들여다보았다. 삐에르와 엘렌은 역시 아까처럼 앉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녀는 남편을 보고 대답했다. 바실리 공작은 눈살을 찌푸리고 입의 한쪽 언저리에 주름을 잡았다. 그 볼은 그의 특유한 불쾌하고 거친 표정을 띠면서 실룩거렸다.
그는 몸을 부르르 떨며 일어나더니 고개를 뒤로 젖히고 결연한 걸음걸이로 부인들 옆을 지나 조그마한 객실로 갔다. 그는 빠른 걸음으로 즐거운 듯이 삐에르에게 다가갔다. 공작의 얼굴이 전에 없이 엄숙한 느낌을 담고 있었으므로 삐에르는 그 모습을 보자 깜짝 놀란 것처럼 일어섰다. 아, 고맙네 하고 그는 말했다. 안 사람으로부터 다 이야기를 들었어. 그는 한쪽 손으로는 삐에르를 다른 한쪽 손으로는 딸을 끌어안는 것이었다. 이봐 롤랴, 나는 정말 기쁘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기 시작했다. 난 자네 아버지를 사랑하고 있었네. 그리고 얘는 자네의 훌륭한 아내가 될 거야. 하느님도 자네들을 축복해 주실 거야. 그는 딸을 그리고 또 삐에르를 껴안고 늙은이 냄새가 나는 입으로 그에게 키스했다. 눈물이 정말 그의 볼을 적셨다. 부인, 이리 와 보오 하고 그는 소리쳤다. 공작 부인도 들어와서 역시 울음을 터뜨렸다. 중년 부인도 또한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고 있었다. 삐에르는 사람들에게서 키스를 받고 자기도 역시 몇 번인가 아름다운 엘렌의 손에 키스했다. 한참 뒤 사람들은 또 그들 두 사람만을 남겨놓고 나가버렸다. 이것은 모두 마땅히 이렇게 되어야만 했을 일이고 달리는 별 도리가 없었던 것이다 하고 삐에르는 생각했다. 그러니까 이것의 좋고 나쁨을 따질 필요는 없다. 좋으리라는 것은 뻔하다. 왜냐하면 이제는 모든 것이 결정되어 이전과 같은 의혹이니 하는 것은 없어졌으니까 말이지. 삐에르는 묵묵히 약혼녀의 손을 잡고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는 아름다운 가슴을 보고 있었다. 엘렌 하고 그는 목소리를 높여 부르고는 잠시 말을 끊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무엇인가 특별한 말을 하는 거지 하고 그는 생각했다. 그러나 이런 경우 특히 무슨 말을 해야 하는 것인지 도무지 생각해낼 수 없었다.
그는 그녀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러자 그녀는 더욱 가까이 그에게 몸을 다가붙였다. 그녀의 얼굴은 붉게 물들었다. 아, 그것을 벗어주세요. 아무래도 그것이, 하고 그녀는 안경을 가리켰다. 삐에르는 안경을 벗었다. 그러자 그의 두 눈은 안경을 벗은 사람들에게 공통된 특유하고 이상한 느낌 이상으로 무엇인가 놀란 듯한 의아스러운 표정을 띄었다. 그는 그녀의 손 위로 몸을 구부려 그 손에 입을 맞추려고 했다. 그러나 그녀는 재빨리 거칠게 움직이면서 남자의 입술을 붙잡아 자기 입술에다 대는 것이었다. 그녀의 얼굴은 완전히 변하고 불쾌한 넋이 나간 듯한 표정이 되어 삐에르를 놀라게 했다. 이제 와서는 이미 늦었다. 모든 것은 끝나버린 것이다. 게다가 난 또 이 여자를 사랑하고 있다 하고 삐에르는 생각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해내고 그는 말했다. 그러나 이 말은 자기로서도 부끄럽게 여겨질 만큼 비참하게 울렸다. 한 달 반 뒤 그는 결혼했다. 그리고 세상의 소문대로 미모의 아내와 수백만의 재산의 소유자로서 새로 수리된 페테르부르크의 호화로운 베주호프 백작 저택에 안주하게 되었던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